안녕하세요. 당신의 멘토, Mentor_ONE입니다. 오늘은 스포츠 교육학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포츠 교육학은 지도를 잘 하기 위해서 잘 아시면 좋은 과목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시험을 보려고 공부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2주 안에 이 시험에 합격을 하시려면 아주 중요한 내용들을 반복해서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순서대로 나가지 않고 가장 중요한 단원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 교육학의 목차부터 보겠습니다. 스포츠 교육의 배경과 개념부터 정책과 제도, 스포츠 참여자의 이해론, 스포츠 교육의 프로그램론, 지도 방법론, 평가론, 전문적 성장, 이렇게 해서 총 7개의 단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시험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 교육학에선 어떤 단원이 가장 중요할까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하다는 거는 문제가 어떤 단원에서 가장 많이 나오느냐 하는 건데요. 3개년을 정리했을 때 이 스포츠 지도 방법론이라는 단원에서 문제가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작년에는 무려 11개가 나오셨고요. 여기서 나왔던 걸 다 맞췄다면 벌써 55점이죠. 55점이기 때문에 하나만 더 맞추셨으면 벌써 커트라인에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가장 집중적으로 공부하셔야 될 단원은 스포츠 지도 방법론이시고요. 그래서 저의 강의는 여기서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단원이긴 한데 문제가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우리의 공부 방향이 달라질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문제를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나왔던 문제들인데요. 일단 학자 이름이 하나 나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교수 전략, 제시한 교수 전략 중에서 어떤 것인지 이 세부 내용이 설명이 되죠. 지금 이걸 보셨을 때 잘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문제가 이런 스타일로 나온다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링크라는 학자가 학자 이름이 나왔고, 그리고 개념이 단어로 제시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단어를 설명해 줬어요. 사실 요거는 조금만 생각해 보면 풀 수 있는 문제긴 합니다. 잘 모른다고 가정했을 때 두 가지 이상 과제를 동시에 진행하는 건데, 자기 교수, 팀 티칭, 상호 교수, 스테이션 교수. 뭐 제가 아무것도 모른다면 이거 두 개 중에 하나 찍을 것 같아요. 정답은 4번 스테이션 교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개념과 설명을 정확하게 아시면 됩니다. 학자 이름까지 알면 좋지만 개념과 그에 따른 내용을 확실하게 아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른 문제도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이제 직접 교수 모형이라는 개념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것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라고 합니다. 여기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라고 하죠. 적절한 게 아니고 않은 것을 고르라고 하는 걸 잘 체크해 주셔야 돼요. 시험에서 이거 실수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직접 교수 모형에 대해서 개념, 그러니까 내용을 알고 계시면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죠. 앞에 문제와 똑같습니다. 다만 여기는 학자 이름이 문제에는 안 나왔는데 여기 스키너라는 사람이 이렇게 이름으로 나오긴 합니다. 그래서 학자 이름, 개념, 그 definition, 정의라고 하죠. 정의, 그 다음에 내용을 알고 계셔야 하는 겁니다. 하나 더 살펴보면 여기도 똑같아요. 메칠러라는 학자 이름이 나왔고 이 개별화 지도 모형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개념이자 정의가 있고 이 주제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거는 내용이죠. 그래서 이렇게 문제 스타일이 이런 식으로 나오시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아셔야 되고, 자, 여기 나오는 문제들은 그렇게 엄청 난이도가 높은 문제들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꼭 맞춰주셔야 해요. 그래서 스포츠 지도 방법론을 공부하실 때는 꼭 개념과 내용을 잘 알고 공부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면 학자 이름까지 알고 계시면 더 좋긴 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스포츠 지도 방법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도 방법론에는 정말 많은 내용들이, 많은 지도 방법들이 나오고 이것들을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직접 교수 모형입니다. 여기서 이름에서부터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 직접 교수 모형. 교수는 뭔가를 가르친다는 거잖아요. 직접, 직접 가르치는 거예요. 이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선생님에게 배우는 것들을 이렇게 학문적으로 시험에서 나오는 용어로 직접 교수 모형이라고 합니다. 내용도 거의 비슷해요. 자, 주제를 보시면 교사가 수업의 리더 역할을 한다. 그쵸? 선생님이 리더 역할인 거예요. 우리가 옛날 학창 시절을 생각해보면 선생님이 수업을 어떻게 진행할지를 거의 다 결정하십니다. 어떤 내용을 학습할지 그리고 어떻게 학습할지를 선생님이 다 결정하는데요. 그것처럼 여기 개요에 보시면 의사 결정은 선생님이 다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선생님이 결정하는 거니까 깔끔하게 명확한 학습 목표와 과제가 제시가 가능해요. 그래서 그렇게 어렸을 때 생각해 보시면 다 그렇게 써주셨잖아요. 학습 목표 이렇게 해서 써줬던 걸 기억해 보시면 되시고, 그러면 이게 굉장히 효율적인 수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학생들은 많은 높은 참여 기회와 피드백을 제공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학생들은 높은 비율로 수업에 참여합니다. 왜냐하면 수업에 참여하지 않으면 저 때는 좀 맞았습니다. 그래서 수업에 참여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우선순위라는 게 있어요. 이 우선순위는 뭐냐면 이 직접 교습 모형에서 어떤 거를 우선적으로 생각하면서 어떤 거를 우선적으로 학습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1순위, 2순위, 3순위가 있고요. 자, 단어가 좀 생소하실 거예요. 심동적, 인지적, 정의적, 이렇게 단어가 굉장히 생소하실 수 있습니다. 심동적이라는 게 무슨 뜻일까요? 저는 솔직히 이게 무슨 말인지 좀 잘 와닿지가 않습니다. 이게 마음에 대한 내용인가? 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인지적 내용은 인지부조화라는 개념이 있잖아요. 이게 인지적인 게 약간 이 머릿속에 들어오는 그런 개념이고요. 그리고 정의적, 정의란 무엇인가? 이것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개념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심동적 영역입니다. 자, 제가 여기 사진을 넣어놨어요. 이렇게 보시면 몸이 좋은 남자, 그리고 플랭크를 엄청 푸시업 엄청 잘하는 여자분이 있으신데, 자, 심동적이라는 영역은 이런 피지컬적인 것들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또 이제 언어로 교재에 써 있는 걸로 보시면 신체적, 체력적 요소, 그리고 건강 및 스포츠 기능, 뭐 이런 것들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심동적이라는 건 그냥 신체적인 걸 얘기하는 거예요. 신체적 그리고 건강한 거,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폐활량은 신체적일까요? 아닐까요? 당연히 이런 것도 신체적인 거죠. 그래서 요 심동적이란 건 이렇게 사진에 딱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로 정의적 영역을 볼게요. 정의적 영역이란 건, 자, 제가 여기 명상하시는 여자분의 사진을 하나 넣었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이렇게 손잡고 가는 사진 하나 넣어놨습니다. 보시면 정의적은 심리적 건강, 그리고 사회적 기술. 사회적 기술이 있으려면 도덕성이 좀 있어야 돼요. 이게 약간 사이코패스나 소시오패스면 약간 도덕적 인격이 결여가 되겠고, 그러면 사회적으로 관계를 원만하게 하기 힘들겠죠. 그래서 요런 이 사진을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정의적이라는 건 이런 심리적인 상태, 그리고 도덕적인 사회적 기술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보겠습니다. 인지적 영역입니다. 인지적 영역은 여기 보시면 굉장히 똑똑해 보이는 남자가 뭘 읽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거는 뭐 체육 수업 같기도 한데 아닌 것 같기도 해요. 뭔가 학생들이 책을 들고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학생들이 뭔가 여기 책을 들고 있어요. 그래서 아닌 것 같기도 하지만 체육 수업인 것 같기도 한데, 이걸 제가 왜 넣어놨냐면 인지적은 지적 영역이라는 거예요. 근데 지적 영역은 당연히 성적과도 관계가 있을 거고, 성적은 얼마나 이해를 잘 하느냐, 문해력과도 연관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근데 이거를 스포츠에, 체육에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보면 경기 규칙이나 경기 전략은 인지적 영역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아셔야 되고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도 방법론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우선순위를 구분합니다. 1번은 심동적 영역이 있었고요. 2번은 정의적 영역이 있어요. 3번은 인지적 영역이 있습니다. 자, 심동적 영역은 뭐였죠? 그리고 정의적 영역 뭐였고 인지적 영역 뭐였는지 지금 한번 그 자리에서 입으로 한번 말해보세요. 손으로 쓰셔도 됩니다. 주변에 사람이 있으시면 그냥 작게 말해보세요. 지금 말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머릿속에 들어가요. 그리고 그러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심동적 영역은 피지컬이라고 했어요. 신체적인 능력입니다. 그리고 정의적은 약간 도덕적인 거예요. 정신적이고 도덕적. 도덕은 도덕성이 있으면 사회적으로 괜찮죠. 그래서 사회성까지 되시고, 그리고 인지적은, 인지는 머리가 하죠. 뭔가를 인지하는 건 머리가 하는데 이거는 그러면 지적 능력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 기억해 주시고, 자, 요 세 개를 지금 먼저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계속 나올 거예요. 이 우선순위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이걸 먼저 알고 계셔야 합니다. 자, 직접 교수 모형을 조금 더 볼게요. 직접 교수 모형의 6단계 과정입니다. 요거는 아까 보기에서 23년도 시험 보기에서 나왔었던 내용인데요. 일단 첫 번째로 그냥 생각해 보시면 외우지 않으셔도 됩니다. 선생님이 딱 들어오면은 저번 시간에 뭐 했어 우리? 그거 했지? 그래. 그럼 오늘은 그럼 뭐 할까? 뭐 할 거야? 이렇게 하죠. 그러면 여기까지 전시과제 복습을 한 거고, 오늘은 뭐 할 거야 하면은 새로운 과제를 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딱 어떤 기술을 배우기 시작하면 처음에는 잘 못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되게 쉽게 단계를 낮춰서 알려줍니다. 예를 들면 뭐 동작을 구분 동작을 끊어서 하죠. 그런 것들이 초기 과제 연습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초기 과제 연습을 하는 걸 보면서 선생님이 야, 다리 좀 더 벌려, 손 좀 더 올려 하면서 피드백을 줘요. 그러면서 교정이 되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했으니까 자, 한번 또 연습해봐 이러면서 독자적인 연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모여가지고 자, 오늘은 뭘 했고, 자, 할 때 어떤 점을 주의해야 됐었지 이러면서 복습하면서 끝나게 됩니다. 근데 사실 저는 학교 다닐 때 이 복습을 해본 적은 없는 것 같고요. 예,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이렇게 직접 교수 모형 6단계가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자, 이번엔 두 번째입니다. 개별화 지도 모형. 개별화 지도 모형. 이 개념에 담겨 있는 단어의 뜻부터 먼저 생각해 보세요. 개별화 지도. 지도는 뭔가 가리키는 거고, 개별화. 개별화는 개인적인 거겠죠. 그러면 그런 내용이 나올 겁니다. 자, 보시면 그렇기 때문에 수업 진도를 아까는 선생님이 결정했는데 이번엔 학생이 결정하기 때문에 개별적인 학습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내용을 한번 살펴보시면 선생님은 수업 진도를 학생이 결정한다 그래서 선생님이 놀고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선생님은 학생에게 계열적 학습 자료를 하나의 묶음으로 구성해서 제공한대요. 아, 이게 말이 어렵죠. 말이 어렵습니다. 계열적 학습 자료를 하나로 묶어서 제공한다. 말이 어려워요. 근데 계열적 학습 자료는 뭐냐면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가 있어서 단계적으로 하다 보면은 그 과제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런 학습지, 학습 과제를 학생들에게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생님한테 학습지를 받으면 학생은 자연스럽게 나의 학업 스피드, 그러니까 자신의 맞는 속도에 따라서 그 학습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선생님한테 뭐 이거 잘 모르겠어요, 뭐 이렇게 좀 구체적으로 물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상호작용으로 많은 피드백의 기회를 갖게 된다. 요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개별화 지도 모형도 역시 심동적 영역이 1번, 그리고 인지적 영역이 2번, 정의적 영역은 3번입니다. 근데 정의적 영역은 이건 도덕성이었잖아요. 근데 뭐 거의 찾아볼 수 없을 것이고, 우리는 스포츠를 하는 거기 때문에 심동적 영역이 1번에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어느 정도 자기가 생각을 해서 넘어갈지 말지를 결정해야 되기 때문에 인지적 영역이 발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